미국으로 망명한 중국인 재벌 궈원구이는 2017년 중국엔 고위 관리들의 생명 연장을 위한 특별공급 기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중공 지도자들은 두 가지 목표가 있는데 하나는 권력 연장이고 또 하나는 불로장생의 길을 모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부와 권력을 가졌기에 최대 관심사는 건강과 장수이며 이를 위해서는 어떠한 대가도 치른다는 겁니다. 홍콩 미디어 이스트넷에 의하면 중국 공산당은 고위층을 위한 특별공급 제도를 운영하는데 관리들에게 특별히 재배한 고품질 채소와 과일, 육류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2014년 10월 인민일보는 중공 지도자들은 적게 먹고 자주 먹는다는 원칙을 견지하고 있다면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기 위해 매일 25종류의 음식을 먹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고위 간부들은 전문 병원이나 고급 병원에서 몇 달 동안 지내고 세심한 치료를 받고 있으며 가장 비싼 약을 구입하기 위해 하루에 수만 달러를 소비한다는 겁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고위층만을 위한 특별 장기 공급기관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고위층의 생명 연장을 위해 장기에 이상이 있을 시 대체 장기로 바꾸는데 살아있는 사람의 장기를 강제로 적출해 공급한다는 겁니다. 자유아시아 방송도 올해 5월 6일 중국 공산당 일부 기관에서 장기 기능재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여기서는 중공 지도자의 수명을 150년으로 연장한다는 목표로 할 일을 최고 경영자 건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I said, is it legal to kill babies up to the point of birth?
미국 인구연구소 소속 중국 문제 전문가 스티븐 모셔는 1960년대는 중공 관리들이 회춘을 위해 젊은이들의 피를 수혈하는 게 유행이었다고 했습니다.
And they said, oh yes, as long as the baby still is in the birth canal, as long as it has one foot in the womb, so to speak, it's legal to take the baby's life at that point.
이러한 수혈 방식이 생명을 연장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드러나자 1980년대부터는 더욱 대담하게 장기 교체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It may have been legal in China, but it was certainly morally wrong.
장기 교체는 원래 고위층의 병을 고치기 위한 목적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과 수명 연장을 위한 목적으로 교체하는 일이 빈번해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중국에선 필요한 장기를 쉽게 공급할 수 있는 공급 시스템이 마련돼 있어 적합한 장기를 쉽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중국에선 14억 명의 인구가 고위 관리들의 불로장생 실현을 위한 인체뱅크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돌 정도입니다. 장쩌민의 아들 장몐헝은 2004년부터 2008년까지 신장 이식을 6차례 이상 받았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홍콩 잡지 전초 2015년 3월호에 따르면 장몐헝은 2004년 신장암 진단을 받고 상하이에서 한쪽 신장을 절제했습니다. 인민일보 역시 2005년 12월 장몐헝이 신장암 수술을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장기 공급은 비밀리에 진행되는 작업이라 준비부터 의사의 선임까지 현직당 간부와 인민해방군 간부가 담당합니다. 이 중 한 사람은 이번에 낙마한 전 중앙정법위 서기 멍젠주이며 장쩌민의 최측근입니다.
멍젠주는 상하이 당위원회 부서기와 장시성 당위원회 서기, 공안부장을 역임했고 이번에 구속된 쑨리쥔을 수하에 두고 이를 진행했습니다. 쑨리쥔은 파룬궁 탄압전담 부서인 610 판공실 부주임을 맡으며 멍젠주를 등에 업고 파룬궁 수련자로부터 이식용 장기를 확보하는 일을 맡아왔습니다. 멍젠주 역시 자신의 어머니에게 신장과 간을 선물했으며 부인도 두 차례에 걸쳐 장기 이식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NTDTV는 장쩌민 역시 2011년 생명이 위독할 때 장기 이식 수술을 받았다고 정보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장기의 공급원은 반정부 인사와 양심수들이었는데 1999년 파룬궁 박해가 시작되면서 신체가 건강한 파룬궁 수련자들이 많이 희생됐다고 합니다. 미국의 파룬궁 박해 추적조사국제위원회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엔 장기를 저장하는 거대한 장기 뱅크가 있으며 파룬궁 수련자, 양심수, 소수민족이 주요 출처라고 했습니다. 또 강제 장기적출 사건은 장쩌민파가 공산당 정부기관, 군대, 경찰, 사법기관, 의료기관 등 국가기관을 총동원해 저질렀다고 발표했습니다. 2006년 6월 캐나다 인권 변호사 데이비드 마타스와 전 아시아태평양 국무장관 데이비드 킬고어는 이 사건에 대한 심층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2009년에 조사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중국에서 파룬궁 수련자들의 장기 적출이 실제 발생했으며 수백만 명의 수련자들이 감옥에서 장기 적출 대상이 돼 있다고 했습니다. 또 의학저널, 병원, 기록보관소를 통한 광범위한 조사 결과 중국엔 900개 이상의 장기 이식 병원이 있으며 매년 최소 6만 건 이상의 이식 수술이 이루어진다고 결론지었습니다.